다들 미쳤다고 했었죠. 하지만 의식이 있고 혼이 있는 메인텍 정신으로 시대를 앞서가는 혁신 기술만이 글로벌 리더가 된다는 굳건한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인텍 대표이사 이상빈입니다. 의약품과 의료기기 산업은 아직까지 모방과 개선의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동일 모델의 중국과 인도 및 신흥공업국에 밀려 풍중등화가 되어가고 있는 안타까움에 메인텍주를 설립하였고, 핵심 원천기술 제품으로 산업 모델 전환, 글로벌 리더의 길을 도전하였습니다. 약액 주입량을 인디케이터 없이 사용자의 감각으로 조절하는 일회용 소모품인 클램프를 사 세대 혁신기술로 개발한 제품입니다. 세계 최초로 한손 조작이 가능한 제품으로 한방향 on off와 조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애니퓨전이라고 하는 실린더 펌프는 세계 최초로 주사기의 직진 운동을 회전 운동으로 바꿔 피스톤 일 회전에 도출되는 의약품을 정확하게 계측하고 위치나 속도로 정밀 제어하는 실린더식 의약품 주입 펌프입니다. 기존 전동식 의약품 주입 펌프들은 장시간 주입량 편차, 시린지의 빈번한 교체 등 다양한 문제가 많았지만 도너츠형 실린더 내에 두 개의 피스톤을 두 개의 모터로 교차 회전시켜 의약품을 흡입하여 배출하는 원리로 해결하였습니다. 세계 최초로 항암제를 기계가 자동 조제하는 기기로 독성이 강한 항암제 유증기 노출과 의료사고 위험으로 비에스씨 시설에서 방진복 등 안전장비를 갖추고 조제하는 힘든 업무에서 해방시키고 투여까지 일체형으로 오염 예방, 의료사고, 휴먼 에러를 감소시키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휴대형 혈액투석기, 정밀하고 정확한 인슐린 펌프 등 first mover의 선도기술 제품을 개발하여 성공적인 마케팅으로 성과를 낼 생각입니다. 끊임없는 기술 혁신과 세계 최고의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인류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글로벌 혁신 기업으로 발전하겠습니다.